날씨 체크. 드디어 비가 끝난 건가요? 오늘 좀 더울 것 같다. 더웠으면 좋겠다. 사람들이 우산을 안 쓰고 있는 거 보니까 비가 안 와요. 오늘도 준비를 마치고 조식을 먹으러 가보도록 할 거예요.
오늘은 브라운 색깔의 나시와 저번에 입었던 원로그에서 산 바지 입었고, 이거는 지그재그에서 산 거예요. 저는 이거 한 만 원 주고 샀는데 엄청 좋아가지고 <laughs> 다른 색깔도 있거든요. 저는 나시를 한 백 개쯤 가지고 있어요. 여름에는 나시 없으면 못 살고 거의 겨울까지 입어요. 그 겉에 위에 뭐 다른 거 입으면 되니까.
그리고 오늘은 숙소를 옮길 겁니다. 화이팅! 조식 먹으러 왔는데 사람이 진짜 많아. 자리가 없어가지고. 모형 아니지? 안미가 없더라. 오, 잘했다, 야. 망고 많이 먹고 가야 되는데. 방에 가서 또 먹어야 돼. 음, 맛있다. 사람이 정말 많아요. 아까는 자리가 아예 없었어. 우린 합석을 했지. 드디어 비가 그치는 것 같아요. 과연 오늘은 식당들이 열까요? 아, 똥이 많아요. 개가 많아가지고 곳곳에 똥이 있어. 똥 밟지는 않았는데. 지금 조식 먹고 다른 거 먹으러 나가는 중이에요. 아, 그래도 비가 안 오는 게 얼마만인지. 우산 안 쓰고 다니는 게. 와, 저기 줄 서 있네? 어떡하지? <laughs> 맛있나 봐. 그러게. 이거라도 먹자, 뭐 먹으면. 아, 그래? 응, 다시 비 와. 뭐 말하자마자 비가 와. 우산도 당당하게 반납했는데 이제 비 안 올 줄 알고. 근데 거절을 많이 당하다 보니까 하나 알게 됐어. 없다, 아니다, 이거야. <laughs> 안 돼. <laughs> 야, 야, 이거 반짝이 손 이거잖아.
이거 환영합니다 아니야. 근데 여기서는 아니 없어. <laughs> 지금 먹어보고 싶은 반미집이 닫아서 전에 먹었던 로컬 반미집 거의 경매하듯이 사 먹었던 그거 먹으러 가고 있어요. 그거 맛있거든요. 여기서도 반짝이 손을 받았어요. 나는 반짝이 손 보고 또 반가웠는데 안 된다는 말이었어.
Là chị có tâm mà không lên vé nha. Nhiều người giờ đang bị không mười ngày ổ kìa.
어, 빵만 팔고 있대, 홍수가 나서. 저희는 계란 후라이 어묵빵, 아니 바삭한 <laughs> 돼지 껍데기 어묵빵을 이거 읽어서 시켰어요. 이거 근데 천 원도 안 해. 어디가? 아, 저 위에서?
어.
으, 깜짝이야! <laughs> 강아지 귀엽다.
어묵 나왔어요.
와우. 수제 어묵.
Sáng giờ bán không kịp ép chả để nãy giờ mẹ chả.
여기 아까 현지인들이 막 줄 서 있더라고요. 이거 튀겨가지고 넣어주나 봐.
Ồ. Có giờ có bên làm chứ không có thôi nha.
여기 앉아서 기다리래요. 의자 있음.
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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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
아, 귀여워. What is his name? His name? 겜? 겜. Hi, 겜. 아, 너무 귀여워. Smart guy. 이제 체크아웃 하려고 다시 짐을 쌌어요. 여기 연박하고 싶어서 그냥 계속 아, 그 여기 원래 다 오늘 갈 호텔 취소할까 해가지고 문의를 무료 취소 문의를 남겼는데 어젯밤에 남기니까 저희가 빨리 답장을 받아야 여기도 예약하고 할 수 있는데 답장이 하도 안 오는 거, 답변이 안 와. 일부러 안 하는 건지 확인은 했대, 수신했대, 뭐 그런 게 나오는데 아, 답변이 안 와가지고 그냥 취소 문의를 철회를 하고 가기로 했어요.
이제 그러면은 같이 음, 방 하나 써야 되는 거고, 근데 거기는 조금 더 넓으니까 넓고 더 좋기는 해요. 그 방 자체가 약간 방 있고 거실 있고 이런 구조여가지고. 근데 대신에 이제 욕실이 하나니까 어, 잘 써봐야죠. 조금은 불편할 수 있지만 그래도 둘이서 같이 쓰면은 또 재미가 있겠죠? 같이 뭐 먹고 그럴 때 편하고, 음, 이제 짐도 이제 늘어나니까 짐 싸고 같이 야 어떡할까 이거 맨날 어제도 통화를 사십 분을 했어요. 밤에. 내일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토론하느라. <laughs> 그러면 이제 토-, 통화로 말 안 해도 되고 그냥 같이 말하면 되니까. 근데 저희 같이 있으면 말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아 문제인데. 드디어 해, 어, 해가 떴었는데 <laughs> 찍으니까 사라졌. 어, 해 떴다.
그림자 처음 봐.
해 떴어. 어, 여기 서 있지 말아야겠다. 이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오, 우버가 아니라 그랩 불렀어요. 여기 그린월드 호텔 체크인 했어요. 여기는 더 대로변인 느낌인가?
음.
갑자기 샵에 들어와서 구경하는 중. 여기 숙소 가, 가, 근처. 이제 밥 먹으러 가자. 여기는 약국 같기도 하고 뭐 같기도 하고 특이해요. 여기 드디어 열었다. 저번에 안 열었었는데. 음. 신짜오.
진짜.
이 층에는 에어컨도 나온다고 그랬는데 오늘은 에어컨도 필요 없을 것 같아. You can cut.
비디오.
<laughs> 잠깐만.
맛있겠다.
여기 야채랑 망고랑 이거 함께 해가지고 여기 딥해서 먹으면 됩니다. 여기는 소스가 달라. 근데 안 짜고 많이 주는 이유가 있어. 굴을 두 개씩이나 넣어주니까.
나도.
반새우가 나왔다.
맛있겠다. 새우 있는 거 먼저 먹어야지.
나도 새우. 새우랑 오징어. 음. 반새우 먹는 동안 비가 왔었나 봅니다. <laughs> 지금은 많이는 안 와요. 또 십이 층이라는. 오, 여기 약간 공간, 공용 공간이 있어요. 과연 우리의 방은 어떨지. 좀 안에도 있고?
원래 사진은 안에만 있었어.
일단 화장실. 아, 아, 근데 여긴 샤워 없어. You know? 그래도 좋다. 그치? 와, 거실. 우와, 딱 이 인 우리용이다. <gasps> 좋은데? I love it. <laughs> 아니, 창이 많아서 너무 좋다. 그리고 우드톤. 어, 여기는 내 의자인가? <laughs> 여기 욕조가 있어. 근데 단수라서 그거 안 해준대요. 룸 클리닝. 메이크업 룸 안 해준대. 어, 여기 앉아서 뭐 먹으면 되겠다.
응. 내가 먹으면.
개꿀이다. 여기 앉을 데가 많아.
그니까 엄청 좋아.
예.
넓고 좋다. 런드리 바, 바구니가 너무 예쁜 거 아니야? 탐나네. 야, 여기 체중계 있어. 왜 있죠? 오늘 이거 해야지. 반신욕. 저기 바다가 보여요. 여기 ocean view인데, 아, 여기 발코니 나갈 수 있는 게 너무 좋다. <laughs> 그래도 옮긴 보람이 있는 걸로 해야겠다. 여기서 오늘 맥주 마실 거야. 아다다. 본격 돈 버는 여행. 어? 안 돼, 안 돼, 우리 소중한 돈이. 이거 한 장에 맥주 하나래요. 여기 호텔에서 줌. 너무 좋아. 맥주 마시러 가고 있어요. 저는 펄이 들어간 밀크티가 먹고 싶어서 카페에 와 있습니다. 여기 풍경이 잘 보이는 곳에 앉았고, 여기 블랙 펄이 아니라 이거 진주 펄이 들어있어. 와, 흘릴 뻔했다. 짜자잔. 맛있겠다. 이상해? 표정이 왜 그래? 저희 빵도 시켰거든요. 케이크?
파운드 느낌이야.
아, 이거 크림 아니야?
아니야.
코코넛 orchid라는 케이크를 시켰어요. 케이크를 권하길래 뭐 자신 있나 해가지고. 크림 같죠? 빵이라는데요? 음. 아, 그 뽀로로 빵 있잖아. 치즈 수플레 같은 거.
치즈케이크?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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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개구리 알 같은 거. 달아. 펄이.
젤리 아니야, 그럼?
아니, 아니야. 먹기가 되게 힘들어. 튕겨나가, 이빨에서. 색다른 경험입니다.
그냥 막 터져.
씹히긴 해.
맛있네.
달지?
응.
응? 특이하지? 이게 무슨 차였지? Ancient black milk tea. Ancient black milk tea.
근데 밀크티 자체는 맛있네.
오늘도 마사지를 받으러 왔어요. 여기 너무 좋아가지고 왓츠앱으로 예약하고 왔어.
가방 핑크색이라서 신발 핑크색으로 맞춰주셨는데 와, 까매. <laughs> 오늘도 마사지 화이팅! 마사지를 받고 나왔고 여기 밤만 되면 출근하시는 <laughs> 인력거 선생님들이 쭉 나갔어요. 이제 젤리브루 펍에서 맥주 한잔하고 가볼게요. 젤리브루 펍에 또 왔어요. 오늘은 흑맥주 시켰어요. 오닉스. 김민영 씨는 서머. 짠을 해봅시다. 아니 여기 맥주 진짜 맛있어요. 수제 맥주 어, 어디서 이 가격에 이 맛을 내? 진짜 너무 맛있어 진짜. 서머랑 서머 진짜 과일 향이 거의 과일 넣은 것 같아. 오늘도 쓰레기차는 달립니다. 돼지고기 꼬치를 또 먹으려고 가고 있어요. 여기 돼지고기 꼬치 샀던 데 왔는데 하나도 안 구워주고 계셔가지고 찾아 찾아 물어물어 구워달라고 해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진짜 한참 걸릴 것 같아. 불도 못 붙였어 아직. 그래서 저는 그냥 아이패드를 꺼내들었어요. 화이팅! 올라갔어요. 이거 진짜 커. 이건 또 뭐냐? 이건 또 뭐야? 이 밀가루 반죽 봤어? 저희가 시킨 건 이 꼬치예요. 짱 맛있어. 그니까 뭔지 몰라. 어, 그러게. 망고를 또 사러 왔어요. 열심히 모아온 포켓, 포켓볼. 아, 이건 반미. 이건, 아, 돼지고기 반미. 그릭 수블라키의 베지랩. 이건 스프링롤. 샤슬릭 같은 고기꼬치. 망고, 맥주 파티다. 음, 너무 맛있어. 페타 치즈지 이거? 너무 맛있어. 음.
음, 물 틀어놓을까? 반신욕하게? 반신욕 하려고 물 받아놓은.
파도 치는 거 봐. 우와, 여전하다. 저건 무슨 호텔이야? 엄청 크다.
야, 드디어 뽀송뽀송해진 이 바닥. 미친 거 아니냐?
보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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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송.
우리 이제 내일 모레 가는데 이 재해가 이제 끝났어요. <laughs>
배포되고 있는.
아, 이거 잔해들을 다 퍼나르고 있, 계셨, 계십니다. 진짜 어이없네. 우리 이제 갈 건데. 아니, 첫날 밤에 왔던 데를, 왔던 해변을 다시 왔는데 여기 진짜 태풍이 쓸고 간 흔적이 난리가 났어.